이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LH국민임대주택 예비입주자 통합 정례 모집에 대비하여 공고 개시 전 반드시 체크하고 사전에 준비해야 할 필수사항을 콕 집어 알려드리는 실속 영상입니다. 검색창에서 엘에이치를 검색합니다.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 접속합니다. 엘에이치 청약센터가 아니라 엘에이치 홈페이지 바로가기를 접속합니다. 엘에이치 홈페이지에서 공지사항의 더보기를 클릭합니다. 검색어를 국민임대로 검색을 하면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국민임대주택 예비입주자 통합 정례모집 사전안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게시됐던 사전안내를 볼 수 있는데 이 내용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임대주택 스터디메이트이기 때문에 LH국민임대 정례 공고 시기는 수도권은 홀수달 삼월, 오월, 칠월, 구월, 십일월에 오일에 게시가 되고요. 비수도권은 홀수달 삼월, 오월, 칠월, 구월, 십일월에 십오일에 게시가 되기 때문에 사전 안내는 정례 공고 시기 전에 전달에 보통 십오일에서 이십삼 일 사이에 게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많은 분들이 접속해서 미리 준비하고 있네요. 그래서 구독자님과 시청자분들에게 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임대주택 스터디메이트 요 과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접속을 하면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국민임대주택 예비입주자 통합 정례모집 사전 안내 첨부 파일이 한글 파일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국민임대 예비입주자 통합 정례 사전 안내가 게시가 됐습니다. 구월 오일 수도권 상세한 공고가 게시가 되고 비수도권은 구월 십오일 상세한 공고가 엘에이치 청약센터에 게시가 됩니다. 국민임대 예비입주자 통합 사전 안내는 엘에이치 홈페이지에 게시가 되고요. 정확한 상세 공고는 엘에이치 청약센터에 게시가 됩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인터넷이나 모바일로 접수를 받고 다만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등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정보 취약계층의 경우 현장 접수가 가능합니다. 단지 사정에 따라 정기 모집 외에 입주자를 수시 모집하는 곳도 있으니 엘에이치 콜센터 일육공공 천사, 일육칠공 영영영삼으로 연락하시거나 또는 엘에이치 청약센터 관심고객 로그인을 통해 관심단지를 등록하시고 나중에 문자로 편리하게 정보를 받아보시면 많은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임대주택 스터디메이트에서만 알려드릴 수 있는 꿀팁, 국민임대 공고 전에 대비해서 사전 준비사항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임대주택은 일 인 단독 세대주는 주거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하로 평형 제한이 있으므로 방 두 개 이상 이십 평 이상의 평형을 신청하기 원할 경우에 공고일 이전 신청자의 등본에 세대 구성원이 이 인 이상 되도록 등재되도록 미리 준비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국민임대주택은 주거전용 오십 제곱미터 미만 평형은 공고일 현재 등본상의 주소지로 순위를 판단하므로 본인이 신청 원하는 지역으로 공고일 이전에 등본 전입이 완료되어 있어야 일 순위가 인정됩니다. 세 번째로 국민임대주택은 공고일 현재 청약저축 납입인정회차 육 회 이상부터 순위와 배점이 부여되므로 미납이 있는 경우에 미리 은행 창구에 방문해서 납입인정회차 인정되도록 공고일 이전에 미납 금액을 완납하시고 납입인정회차에 반영되도록 사전준비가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 꿀팁 꼭 기억하셔서 미리 준비하셔서 당첨에 성큼 다가가시는 구독자님, 시청자들 되시기를 화이팅 응원합니다. 신청 자격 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구월 오일과 구월 십오일 공고일 현재 신청자의 등본상의 세대 구성원이 모두 무주택이어야 하고 소득과 자산이 합산되어서 아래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자격검증 대상이 되는 세대 구성원의 관계 범위는 요 내용을 참고해 주시고요. 소득 자산 보유 기준 보겠습니다. 일 인 가구인 경우는 이백팔십구만 구백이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삼백팔십칠만 오천사백구십육 원 이하, 삼 인 가구는 사백사십구만 이천구백구십육 원 이하, 사 인 가구는 오백사만 오백육십육 원 이하, 오 인 가구는 오백십이만 팔천이백오십 원 이하, 육 인 가구는 오백사십사만 오천팔백칠십팔 원 이하, 가구원 수는 세대 구성원 전원을 말합니다. 그리고 외국인 배우자와 임신 중인 태아도 포함합니다. 월평균 소득은 세전금액입니다. 세대 구성원 전원의 월평균 소득액을 합산합니다. 총자산가액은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총자산가액을 합산하는데 삼억 이천오백만 원 이하면 되고 부채는 제외합니다. 자동차는 비영업용 승용자동차를 제한을 하고요. 자동차 가액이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등본상의 세대 구성원이 여러 대의 자동차를 보유했을 때는 그 자동차 전체를 합산하지 않고 차량 가액이 가장 높은 자동차 한 대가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넘지 않으면 되고요. 여러 대의 자동차는 자산에는 합산됩니다. 구월 오일 공고 예정인 수도권 사십삼 개 단지 보겠습니다. 서울권역은 연천 전곡 일 단지, 경기권의 안산, 신길 이 단지, 칠 단지, 안산 팔 구, 용인은 광교 사십일 단지, 구성 오 단지, 동백 구 단지, 동백 삼 단지, 용인보라 칠 단지, 용인서천 삼 단지, 신갈 삼 단지, 죽전 삼 단지, 오 단지, 팔 단지, 흥덕 일 단지입니다. 의왕시는 부곡과 포일 이 단지, 이천시는 이천 부발입니다. 화성은 화성 남양 뉴타운 십 단지, 사 단지, 구 단지, 화성동탄 이 지구 사 단지, 이 단지, 일 단지, 그리고 삼십오 단지입니다. 그리고 오 단지 샛강, 칠 단지 능동, 칠 단지 능동, 화성 향남, 십팔 단지 언덕마을입니다. 인천권역 보겠습니다. 인천 가정 삼 단지, 마전 삼산 삼 단지, 청라 사 단지입니다. 광명, 소하 육, 신촌 이, 역세권 이 단지입니다. 김포권역, 마송, 양곡, 장기입니다. 부천, 소사 이 단지입니다. 파주, 문산 방동 삼, 선유 이, 파주운정 이 단지입니다. 수도권 외 비수도권 구월 십오일 공고 예정인 백육십 개 단지입니다. 부산, 정관 일, 정관 이, 안락 삼, 안락 사, 부산 전포 일 단지, 부산 만덕 삼 단지, 감전 일 단지입니다. 울산, 방어, 울산 그린 카운티, 매곡, 송정 이, 호계 일, 호계 이, 화봉 일, 화봉 이, 구영 일, 구영 이, 웅촌, 우정 일입니다. 원주 보겠습니다. 원주 무실 이, 팔, 삼, 칠, 오, 원주 문막 일 단지, 봉화산 일 블럭, 원주 태장 사 단지, 육 단지, 오 단지, 푸른숲 십 단지입니다. 속초시 속초조양 삼 단지, 춘천은 만천과 우두 삼 단지입니다. 충북지역 보겠습니다. 괴산동부, 옥천장야, 음성은 감곡, 금성 일 단지, 금왕 삼 다시 이, 대소, 맹동 일 단지, 삼성 일 단지, 충북 혁신도시 일 단지입니다. 제천 보겠습니다. 강저 일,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입니다. 증평 송산 이 단지, 청주 가경 사 단지, 성화 일 단지, 성화 이 단지입니다. 대전 천동 일, 공주 신관 육, 공주 월송 삼 블럭, 당진 채운, 보령동대, 아산 남성 상하, 아산 인주 일 단지, 아산 탕정 일 다시 에이 일 블럭, 천안병천 레이크팰리스, 천안병천 중앙, 천안 북명 중앙, 천안청수 산운마을, 천안청수 버들마을입니다. 홍성 남장 삼 단지입니다. 전북지역 보겠습니다. 군산, 군산구암, 미룡 일 단지, 미장 일 단지, 사막, 수송동영, 옥산대상, 창성입니다. 김제, 김제검산 삼 단지, 남원금동 일 단지, 무주 남대천, 부안 서회, 순창경천, 완주봉동, 삼내이, 삼봉, 전주혁신 십 단지, 혁신 구 단지입니다. 익산 보겠습니다. 익산 동산 여울 삼, 익산 배산 오 단지, 장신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익산 한습 일, 하멜 일 단지, 하멜 금호, 장수 북동, 전주 보겠습니다. 전주 반월 이 지구, 전주 팔복 남양, 효자 사 다시 일, 효자 오 단지, 육 단지, 효성 흑석입니다. 정읍 보겠습니다. 정읍 농소 삼 동 이 다시 삼 신태인입니다. 광주광역시 보겠습니다. 광주 선운, 수완 이 단지, 수완 삼 단지, 수완 사 단지, 오 단지, 육 단지, 칠 단지까지 나오네요. 광주 아름마을 일 단지, 도산 삼남 이 주, 도산 청암, 신촌 대주파크빌, 카이스트빌 일 차, 광주 백운 일, 이 단지, 광주 송화마을 이, 삼, 광주 양림 이, 광주 효천 일, 이 단지, 광주 용산, 광주 신용주공 A, 광주 중림, 광주 첨단 이 단지, 광주 동천 일 단지입니다. 강진 건우 이 차, 광주 전남 혁신 육 단지, 나주 대방 노블랜드 국민임대입니다. 목포 호감 일 단지, 목포 용해 이 지구 사 단지, 목포 용해 삼 단지입니다. 무안 보겠습니다. 무안 금광 분이엘, 무안 남악 삼, 무안 성내 일, 무안 해롱마을입니다. 여수 무선 삼, 영광 도동, 장성 삼 개, 장성 영천 이, 영천주공 A입니다. 대구 경북지구 보겠습니다. 대구 태전 일 단지, 구미구평, 구미도량 이 다시 삼, 구미도산, 구미옥계 이 단지입니다. 김천, 경북 김천혁신 에이 일, 김천 대신, 봉화 춘향 일 블럭, 안동 옥동 칠 단지, 영천 문내, 의성 상리 일 단지, 청송 각산 일 블럭 청송주공, 칠곡 북삼, 칠곡 왜관 이, 삼, 사 단지, 거제 이룬, 거제 장평 삼 단지, 밀양 삼문, 양산 금산, 양산 내석, 양산 소주 일 단지, 양산 평산 휴먼시아, 창원, 진해 청안 그린빌, 진해 청안 해오름입니다. 유의하실 내용은 반드시 구월 오일과 구월 십오일 공고 상세 내용을 확인하신 후 접수하시기 바라고요. 문의 내용은 천육백에 천사, 일육칠공에 영영영삼 엘에이치 콜센터로 자세히 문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소득층 월세, 임대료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주거급여라고 하는데요. 거주지 관할 시군구 동사무소에 주거급여 담당자로 문의하셔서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월 오일, 구월 십오일 상세 공고가 게시됐을 때 핫한 지역을 중심으로 또 상세 내역 함께 공고 스터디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